위드 코로나 전환 이후에 처음으로 열리게 된 프로볼링 대회입니다. 자, 이번 대회는 900 글로벌 우먼 챔피언십과 케겔컵 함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여자부는 단체전 결승도 오늘 펼쳐지게 되겠고요. 여자 개인 결승 그리고 남자부는 3, 4위 결정전에 이어서 남자 개인 결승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남녀 총상금 1억 5천만 원이 걸려있는 이번 대회고요. 주식회사 진승무역에서 주최하고 있는 대회입니다. 아, 오늘 시즌 지금 한 4개월 동안 공백 기간이 있었는데 그래서인지 선수들이 서로 굉장히 지금 반가워하고 있고 표정이 밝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네. 위드 코로나 상황에서 관중분들이 좀 들어왔으면 참 좋은 상황인데, 예, 못내 아쉽습니다.
네.
그 점이.
그렇죠.
네.
아, 빨리 또 환호를 들으면서 선수들이 플레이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선수들 플레이 자체가 아주 활기에 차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저도 오랜만에 와 보니 지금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네. 새로운 얼굴들이 엄청 많이 보이죠.
그렇죠. 네.
네.
신예 선수들의 돌풍이 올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에서도 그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대 교체.
네.
네. 화두입니다. 네.
네, 그 가운데 또 베테랑 구용진 선수와 박경신 선수, 또 여자부의 최현숙 선수가 베테랑다운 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고요.
그렇죠. 네.
강민환 선수 모습 보이고 있는데 정말 지난 DSD 3호 1차 대회에서 우승 차지했던 선수죠.
네. 아주 연습도 아주 여유롭게 네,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자, 가장 먼저 여자 단체전이 치러질 텐데요. 팀 브런스윅과 삼호테크 팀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단체전도 2년 전에는 좀 한두 팀이 독식하는 분위기였는데 올해는 지금 세 번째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다른 팀들이 올라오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여자 단체전도 춘추전국 시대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네.
네. 아마 계속 새로운 얼굴로 교체되고 또 여러 가지 단체전도 뭐 절대 강자가 없기 때문에 네, 더 박진감이 더 넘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하. 네. 자, 김은옥 선수가 이제 팀의 주장 같은 역할을 하겠는데 삼호테크.
네. 든든한 마든이죠. 네.
네. 보면 양팀 모두 좀 베테랑들이 한 명씩 지금 포진해 있습니다.
네. 브런스윅 팀은 유혜련 선수고요.
네.
네. 상대하고 있는 네, 삼호테크는 네, 김은옥 선수가 네, 마든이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단체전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경험 있는 선수들의 조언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네, 순간순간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 네, 마든이의 역할을 분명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연습을 하고 있는 김은옥 선수 경우에는 또 바로 900 글로벌 우먼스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한 경험도 있습니다.
네, 초대 챔피언이었죠.
그렇죠.
네.
그때는 다른 장소이긴 했지만 우승을 2년 전에 이 대회에서 했던 김은옥 선수고요.
네.
자, 더 킹볼 볼링센터에서 대회가 진행되는데 정말 처음 대회가 열리는 곳이죠.
그렇죠. 네. 한국 최대 규모의 볼링장입니다.
네.
네.
레인이 무려 48개가 지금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새로운 장소 선수들도 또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양팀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자, 브런스윅이 본선 1위로 단체전에 올라왔는데요. 김아름, 유혜련, 정혜원 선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주식회사 삼호테크, 김양희, 김은옥, 박가율 선수입니다.
삼호테크 선수들은 마스크까지 맞춰서 네, 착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오랜만에 펼쳐지게 된 단체전 우승팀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브런스윅도 유혜련 선수를 제외하고 김아름, 정혜원 선수는 그렇게 아직 경험이 많은 선수는 아닙니다.
네. 정혜원 선수는 12기로 프로에 입문을 했는데요.
네.
네. 투구 스타일을 많이 바꿨다 그럽니다. 네. 종전에 좀 강한 스피드 위주로 투구를 했다 그러면 지금은 좀 더 가볍게.
네.
네. 그래서 네.
자, 첫 투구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좋습니다.
네.
그래서 백핸드의 마찰을 좀 더 강하게 만드는 네, 투구 방법으로 바꿨다 그러는데 이번 대회에서 정말 멋진 모습 보였습니다.
네.
네.
2019년에 또 준우승 경험이 있는 정혜원 선수의 투구였고요. 브런스윅이 이렇게 스트라이크로 출발했고 삼호테크 박가율 선수가 첫 번째로 투구하겠습니다. 정말 루키예요. 1년차 신예 선수죠.
그렇죠. 네. 13기. 네.
자, 박가율 선수 10번 핀까지 넘어갑니다.
네. 첫 주자들이 왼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네.
네. 똑같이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남자부도 그렇고 여자부도 왼손 쓰는 선수들이 많네요.
예. 좀 왼손한테 좀 유리하지 않았나라고 네, 생각이 드는데요.
아하.
네.
브런스윅 김아름 선수 2018년 3위를 기록한 경험이 있고요. 프로 경력 4년입니다. 자, 스트라이크 이어가야겠죠?
네, 코너핀 남습니다.
네, 경기 때 투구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침착하고, 네, 안정되게 경기 운영하는 게, 예, 특징입니다. 네. 약간 약했나요? 네, 약간 약한 액션이 나왔는데요.
네.
저기서 핀을 때리고 공이 지나갈 때 9번 핀 쪽으로 치우쳐서 가게 되면 좀 약한 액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스페어 처리? 오, 네, 좋습니다.
네.
자, 남아있는 10번 핀 잘 처리하면서 1프레임 20점을 획득합니다. 자, 삼호테크 이제 두 번째 프레임이고요. 김양희 선수 프로 경력 2년. 자, 올해 2차 대회에서 공동 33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 이어가죠?
좋습니다. 네. 삼호테크가 기선 제압을 했다.
네.
네. 더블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스트라이크는 두 개 연속 이제 이어질 때마다 효력이 커지죠.
그렇죠. 네. 효력이 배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이렇게 더블 기록했고요. 자, 브런스윅 세 번째 주자 유혜련 선수입니다. 2011년 우승 경험이 있는 베테랑 선수고요. 다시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브런스윅 쫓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베테랑 김은옥 선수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그렇죠. 세 개의 스트라이크를 연속적으로 기록하느냐. 네.
그렇습니다. 통산 3승 기록하고 있는 김은옥 선수.
또, 네.
조금 네. 포켓에서 좀 크게 지나갔는데요.
그렇습니다. 약간 위험할 수도 있는 순간이었는데요.
네.
네. 일단 스페어에 집중해야 되겠죠. 네.
터키까지는 이어가지 못했고요.
네.
세 핀이 남습니다.
아까 선수를 연습하는 걸로 봐서는 변화가 금방금방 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네.
오, 여기서 스페어를 다 처리하지 못합니다.
오. 네.
오픈 프레임 되면서 3프레임 55점 기록합니다. 출발하면서 더블로 좋았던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게 됐고요.
그렇죠. 네. 생각보다 왼쪽에 라인의 오일이 좀 더 많아 보입니다. 네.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네.
네.
자, 4프레임 그리고 바로 또 김은옥 선수가 이어가는데요.
분위기를 반전시키려면은 네, 스트라이크 기록해야 되겠죠.
네.
네. 네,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김은옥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번에 완벽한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네. 완벽합니다. 네.
브런스윅은 4프레임 더블 기회입니다. 투구 순서를 바꾸지 않았고요. 그대로 정혜원 선수. 오, 네.
오, 그렇습니다.
핀을 남기는 줄 알았는데 모두 넘어가네요.
약간 투터운 느낌이었는데, 네.
네.
그래서 더블을 기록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3, 4프레임 연속 스트라이크로 더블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외려 팀 브런스윅이 앞서가게 되죠.
네.
네. 아직 초반이라, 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양희 선수 5프레임. 아, 여기 또 한번 코너핀이 남는군요.
네. 조금 본인의 생각보다는 약한, 네.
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뭐 느린 그림을 보셨지만 볼이 핀을 헤치고 나가고 난 다음에 어느 쪽으로 지나가게 되느냐, 네.
네.
구분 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느냐 오른쪽으로 가느냐, 그게 따라서 알맞은 액션, 약한 액션, 예, 구분할 수 있습니다.
10번 핀 커버 잘 했습니다. 더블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요.
브런스윅은 여기서 더 치고 나가려면 터키 기록해야겠죠.
그렇죠. 네. 기회입니다.
네. 유혜련, 10번이 여기도 남네요.
아, 네. 지금 변화하는 상황을 보면 약간씩 약해지는 느낌인데요.
네.
네. 이런 변화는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선수들이 지금 남는 핀들이 다 10번 핀이 기록이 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침착하게 잘 커버했습니다. 4프레임까지는 89대 75로 브런스윅이 조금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새내기 박가율 선수가 네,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 팀 모두 5프레임 커버를 했기 때문에 다시 스트라이크로 출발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6프레임 박가율 선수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역할 100% 해주고 있네요.
네. 지금 두 번의 스트라이크를 다 기록했죠.
네.
네.
앞으로 정말 루키 선수들의 활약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특히 지금 왼손 선수인 박가율 선수, 네, 정혜원 선수 정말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네. 6프레임 김아름. 자, 브런스윅 스트라이크 필요한데 여기서 한 핀 남는군요.
아, 네. 약간 약했나요? 네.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또 이렇게 되면
네. 약했습니다. 네.
쫓아갈 수 있는, 네, 그렇죠.
기회가 생긴 거죠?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네.
오, 네, <laughs> 지금 위험했네요.
네. <laughs>
다행히 커버했습니다.
예.
브런스윅이 두 프레임 연속해서 커버로 마무리했고요.
투구하는 본인은 덤덤한데 저희가 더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괜한 걱정을 했네요.
네, 그러게 말입니다.
네, 자, 이제 6프레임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7프레임 브런스윅.
자, 정혜원 선수는 100%입니다.
아, 네. 정말 정혜원 선수, 와, 네.
<laughs>
정말 파워풀합니다.
네.
네. 굉장히 부드러운, 네, 네.
백스윙도 굉장히 높네요.
근데 스윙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네, 착지를 하고 공에다가 힘을, 네, 실는, 네, 투구 인상적입니다.
네. 삼호테크 계속해서 좀 투구 순서 변화를 주고 있죠.
네, 박가을 선수가 제일 컨디션이 좋다고 판단을 했는지, 네.
네. 자, 여기서 중요하죠.
오, 네.
네. 더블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 해볼만 하죠.
네.
네.
작전이 잘 통했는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박가을 선수가 6프레임, 7프레임 연속해서 책임을 졌고 더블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를 얼마나 이어가느냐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브런스윅은 안정하게 가려면 더블을 기록해야 되겠죠.
네. 유혜련 선수가 넘어갑니다.
어우, 예. 약한 듯 했으나, 네, 핀 액션에 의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여자 선수들의 경기는 또 이게 묘미거든요.
그렇죠? 네.
<laughs> 조금 약해도 핀액션으로 스트라이크 기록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동시에 두 개의 핀이 쓰러지네요. 네.
삼호테크도 스트라이크 필요한 상황이고요. 김영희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네. 뭐 액션의 잔치입니다.
네.
네, 얇고 두껍고 그런데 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 네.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터키를 만들게 됐습니다. 후반 굉장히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죠.
두 팀 모두 연속 스트라이크를 지금 기록한 상황이고요. 중요한 9번째 프레임.
자, 여기서
네. 계속 아쉽게 한 핀씩 남기고 있는, 네, 김아람 선수입니다.
네, 브런스윅은 10번 핀이 다시 한번 남습니다. 9프레임이 파운데이션 프레임이라고 할 만큼 중요한데 스트라이크로 이어가지 못했고요.
그렇죠. 그래서 브런스윅 팀은 10번 프레임, 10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은 227을 기록할 수 있고요.
네.
물론 커버를 했다는 기준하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커버 잘 했죠. 8프레임까지 177점이 됐고요. 아, 굉장히 지금 조금 전에 투구가 아쉬움이 남을 텐데요.
그렇죠. 네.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네, 9번째 프레임이었는데요.
네, 여기서 중요한 9프레임을 책임지게 된 김은옥 선수.
네, 맏언니의 역할을 할 것인가? 네. 안으로, 아, 네, 좋습니다.
쳐 넘어갑니다. 4bagger를 기록합니다.
네.
아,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이렇게 되면은 점수차를 벌리게 되는데요.
네, 정확한 스트라이크를 노리기 위해서, 네, 약간, 네, 확실한 스트라이크를 노리고 간 것 같은데요.
네.
네, 작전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김은옥 선수가 3프레임 오픈 프레임이 있었는데 여기선 또 4bagger를 만들어주네요.
그랬죠. 네. 그게 오픈보다는 지금 스트라이크 하나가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네.
9프레임의 결정적인 역할을 해줬고요. 이제 마지막 10프레임.
그렇습니다.
오늘 가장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박가율 선수가 맡았습니다. 첫 번째 투구 일단 네.
네, 100%입니다.
아, 이거 완벽한데요.
네. 그렇습니다.
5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 점수가 40대가 되나요?
그렇죠.
네.
245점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승부가 결정나게 되는 거죠.
네.
네네.
아주 결정적인 스트라이크를 10프레임 첫 번째 투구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커버만 해도 30대니까, 네, 승부는 결정이 났죠.
네.
네. 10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친 걸로 인해서,
아, 하지만 계속 이어갑니다.
네. 100%입니다.
네.
네.
브런스윅 뒤집을 수 없는 상황이 됐고요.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지금 6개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6개 연속 이어가는 데는 박가율 선수가 4개를 <laughs> 기록을 했고요.
그렇습니다. 가장 큰 역할을 했겠죠.
네.
했고 아홉 번째 프레임에 네, 김은옥 선수의 네, 이어가는 스트라이크 한 방. 네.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투구. 자, 마지막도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합니다. 와, 엄청난 경기를 오늘 보여준 박가율 선수인데요. 단체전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올해 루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실업 선수 생활을 거친 선수죠.
그렇죠. 네. 네. 새내기 프로로서 네. 아, 정말 단단함을 보여주는데요. 네.
앞으로 개인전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렇습니다.
브런스윅 승부가 결정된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 10프레임인데요.
또 앞으로 기대되는 또 정혜원 선수가 투구를 하고 있죠.
그렇죠. 네.
네. 아, 저 회전 보십시오. 네.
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거의 남자 선수가 투구하는 네, 그런 회전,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자 선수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 파워일 때가 많은데 아주 강점을 가지고 있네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볼 스피드와 파워에서 아무래도 남성 선수에 비해서 모자라는 부분이 있죠.
네.
근데 정혜원 선수는 뭐 정말 당당하게 해볼 만한 네, 그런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 대회가 이 남녀 같이 치르는 경기가 꽤 있잖아요.
네.
네. 정말 그런 대회에서 기대됩니다.
네.
스트라이크 정말 네.
그렇죠.
핀 액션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10프레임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요. 준우승으로 결정이 났지만 끝까지 집중하고 있는 정혜원 선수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기 좋죠.
네.
네.
마지막 투구. 자, 마지막 정말 멋진 스트라이크 보여주는데요.
<laughs> 마지막 투구는 정말 완벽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여자 단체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단체전 우승컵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김양희, 김은옥, 박가율 선수의 멋진 호흡이었고요. 이 가운데 루키 박가율 선수의 활약이 정말 돋보였습니다.
그렇죠. 박가율 선수. 아, 정말 네.
언니들이 긴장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네, 그리고 김양희, 김은옥 선수도 나란히 중요한 순간에 스트라이크를 이어가 주면서 이렇게 우승을 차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1차 대회에서는 팀 MK, 2차 대회에서는 또 팀 에보나이트 여자 단체 우승을 차지했고 이렇게 시즌 세 번째 대회는 주식회사 삼호테크가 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세 개의 대회에서 모두 다른 팀이 우승을 차지하게 됐죠.
이것도 하나의 진기록인 것 같은데요.
네.
네.
12월에도 대회가 많이 펼쳐지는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여자 단체전 만나보셨고요. 저희는 잠시 후 개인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안산 더킹볼.